다음 주 주말에 만납시다 우리. 영화 봅시다 나랑.
이제 그만 지겨워.
이 호쿠사이가 그 우키요에 대가잖아요. 목판 그림, 풍속화라고 그러나?
거대한 파도 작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,
일본 드라마도 좋아하고 또 이제 화가 얘기를 다룬다고 해서.
本日のですね作品クララはですね、時代劇です。時代劇、日本でですね大変人気のあるドラマのジャンルですけれども、これはですね明治時代より前、つまりですね江戸時代やですねそれより前の
상영한다는 걸 알았을 때 호쿠사이에 대한 거를 좀 찾아보고 왔거든요. 거기서 또다시 설명을 들었잖아요. 그림과 함께 그 에도 시대나 이런 역사적인 설명을 듣고 같이 얘기를 나누니까 마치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와닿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
저는 되게 색다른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
마지막에 오에이가 이제 날아가고 싶다고 얘기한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드라마를 쭉 보면서 오에이는 진짜 날아가고 싶은 그런 영혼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를 곳곳에서 볼 수가 있었거든요. 이 사람은 정말 예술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? 사실 이런 드라마 어워즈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이런 류의 드라마가 영화처럼
영화관에서 상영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가 되게 좋은 드라마가 있는데 그거를 다 세계 드라마를 접하지 못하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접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
He could be a Russian spy.
Living in Brokenwood.
He's no longer living.
Maybe he did it.
Was it a thing about mannequins?
Sorry.
Eine starke Währung, unabhängig, genau wie die Bankwährung. Das ist Schweizer Private Banking.
Are you hitting on me?
Let's say we share a common interest.
Was Stichprobe? Ich bin am Arsch!